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끝내주기 이쁜 복층 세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복층 세대의 분양가는 준공전 대출감정 중으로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 신축빌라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꼽아볼게요. 먼저 단점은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분들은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불가능하다는 점이 단점일 것 같습니다. 이제 장점은 총 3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복층 공간입니다. 다락이 굉장히 높게 나와 있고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2개 또는 3개까지도 나오는 빌라이기 때문에 방을 총 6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그런 복층 빌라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view가 끝내주기 때문에 여기서 view를 바라보시면서 힐링하기 딱 좋은 테라스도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인테리어입니다. 11자 동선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넓게 빠진 주방은 물론이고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안방의 파우더룸, 드레스룸도 정말 이쁘게 마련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세련되고 깔끔한 그런 복층 빌라입니다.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저랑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외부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지정주차로 이용이 가능하고 이면 주차를 포함하면 1.5대에서 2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제 안쪽으로 올라가서 전실 공간부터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고요. 전실 공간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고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자마자 반겨주는 건 우물천장형으로 굉장히 높은 층고인데요. 개방감이 느껴지는 거실 공간입니다. 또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하루 종일 잘 드는 그런 복층 빌라예요. 거실부터 느껴지는 좀 포스가 남다른 복층 빌라인데요. 거실창에서는 이런 view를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동간거리가 가깝지 않고 뻥 뚫린 view예요. 네, 이제 다른 각도에서도 살짝 한번 비춰드리고 주방으로 이동을 할 건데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요리할 맛이 나는 그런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일랜드 밑에도 수납장으로 다 시공이 마무리가 돼 있어요. 냉장고는 2칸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다용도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보조 쿡탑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생선이나 고기류 여기서 냄새 안 나게 조리가 가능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주방 비춰드렸고, 그리고 복층 계단이 밖으로 빠져 있다는 거는 방 3개를 온전히 사용하실 수 있다는 뜻이고요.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는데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파우더룸과 드레스룸도 진짜 이쁘게 만들어 놨거든요. 여성분들이 반할 만한 그런 복층 세대입니다. 여기다가는 옷 수납하시면 됩니다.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크기 나오고 있고, 네, 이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기역자 구조로 꺾여 있기 때문에 공간을 잘 활용하신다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 사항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 공간인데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부착되어 있고, 여기에는 붙박이장도 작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인데 당연히 세련된 인테리어는 물론이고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복층 계단 타고 위쪽으로 한번 올라갈 텐데 복층 계단 옆으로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여기가 복층 첫 번째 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층고가 2m가 넘기 때문에 널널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방 공간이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잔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복층 거실 공간인데 잠시 후에 비춰드리겠고, 여기가 복층 두 번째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복층 거실 공간인데요. 층고가 정말 완만해서 층고가 정말 평평하기 때문에 오고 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여기도 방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럼 총 방이 6개나 나오는 그런 복층 빌라예요. 밑에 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조그만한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방까지 만약에 포함을 한다면 7개까지 방을 쓰실 수 있어요. 복층이 정말 깡패입니다.
네, 이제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고요. 보통 일반적인 복층 빌라에 비해 테라스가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넓은 테라스에서 술 파티, 바베큐 파티, 취미생활 등 활용도를 다양하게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테라스 크기 한번 보여드렸고, 제가 view도 굉장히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쪽으로는 뻥 뚫린 view 감상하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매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복층 세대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빌라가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